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군인하고 살아보셨어요? 예. 한 장로님이 군인이셨는데요. 장교로 이제 제대를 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군인 생활이요, 한 곳에 정착이 안 돼요. 계속 뭐예요? 이곳에 있다가 또 몇 년 되면 발령받아 다른 곳으로 이렇게 임지를 계속 옮기잖아요. 그러니 그 밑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이요, 꽤나 힘들었다 그래요. 한 학교에서 이렇게 꾸준히 있지를 못하고 계속 전학을 다녀야 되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딸 중에 한 명이 군인하고 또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 아버지가 군인이어서 힘들다고 했으면서 왜 또 군인하고 결혼을 했냐 그랬더니 장교가 입고 있는 제복이 너무 멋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에 갔더니요, 역시 이 장교들은 결혼할 때에 신랑이 턱시도를 입는 게 아니라 뭐 입고 와요? 그 장교 제복을 입고 딱 신랑 입장할 때 제복 입고 딱 걸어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동료 또 장교들이 다 와가지고 똑같이 그 제복을 딱 입고 칼을 또 쫙 빼가지고 이렇게 <laughs> 칼로 문을 만들고 그 사이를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부되는 그 장로님 딸이 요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게 너무 자기 너무 너무 바라던 소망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멋지게 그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결혼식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복이 참 멋있잖아요, 그렇죠? 예, 보면 이쪽에 명찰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배지가 하나 크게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병과 배지와 함께 메달이 달려 있죠. 알록달록하게 막 메달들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이제 배지들이 이렇게 달리게 되어지는. 그리고 이 칼라에는 뭐가 달리고요? 계급장이 딱 달리고, 그리고 어깨에는 지휘관이라고 하는 견장이 딱 달리게 돼서 왠지 보면 엄청 멋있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들도 압니다. 이게 얼마나 멋있는지. 여기에 달리는 훈장이나 배지나 이 메달이요, 아무나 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가 공로를 세운 만큼 어떠한 성과를 어디 전투에 참여를 했다든지, 그래서 혁혁한 공로를 세운 사람에게만 뭘 주는 거예요? 예, 이 메달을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메달이 아무나 다는 게 아닙니다. 그 배지를 아무나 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요, 장교들 중에 그게 너무 달고 싶은 거죠. 자기는 자격이 없는데 너무 달고 싶은 나머지 남이 눈치 못 채겠지 하고는 메달을 단 거예요. 여러분, 그 달고 적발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예? 예, 징계받습니다. 예. 네가 왜 자격도 없이 그 메달을 달았냐 해가지고 징계받고, 징계만 받은 게 아니라 주변에서 다 뭐라 그랬어요. 저 웃긴 놈이네. <laughs> 자격도 없는 게 뭐 메달을 달고 배지를 달고. 그래가지고요, 어떤 장교는 그것을 달았다가, 자격 없이 메달을 달았다가, 예, 뽐내고 싶어서 달았다가 자살까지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이 메달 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배지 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내가 국가를 위하여, 조국을 위하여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하는 자부심이에요. 자부심. 프라이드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배지를 자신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남들도 그것을 달고 있는 사람을 굉장히 뭐 해주는 거죠? 존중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그 장교의 제복과 같이 오늘 제사장 옷이 나타나는데 제사장 옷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마 이곳에 있으면 서로 가져가고 싶어서 난리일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보석이 12개 달려 있어요. 아, 보석이 12개 달려있는데 누가 안 가져가려고 하겠어요? 서로 가져가고 싶고 서로 입고 싶을 거예요. 와, 끝내준다. 예. 그래서 우리 김신 목사님이 사사기 강해하면서 그 기드온이 뭘 만들었다고요? 에봇을 만들었다고요. 그 제사장이 입는 건데 자기가 보니까 그게 너무 멋지거든. 그러니까 자기도 만들어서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자격도 없이 그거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괜히 그거 입었다가 나중에 그것을 뭐처럼 섬겼어요? 우상처럼 섬기게 돼요. 그게 올무가 되어지는 역사다. 여러분, 제사장이 입는 옷은요, 자격 없는 사람이 입는 게 절대 아닌 거죠. 자격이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제사장의 옷을 입을 수 있겠어요? 첫째는 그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소에 뭐 할 때에? 섬길 때에 입는 옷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죠. 그것을 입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이 옷을 입고 있어야만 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무슨 옷을 입어야 돼요? 무슨 옷을 입어야 돼요? 옷 입어야 돼요? 안 입어야 돼요? 입어야 될 옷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죠. 네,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뭐가 됐어요? 신령한 제사장이 됐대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목사만 제사장이 아니라 이 시대에는 누구도 제사장, 여러분들도 다 제사장인 거예요. 그리고 그 제사장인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느냐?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사장된 우리는 무슨 옷을 입었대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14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옷을 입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 뭡니까? 예전엔 죄의 옷을 입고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하게 된 심령이 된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것이라 말입니다. 예수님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어디로 들어갈 수 있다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 자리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 없으면 그 사람은 천국에 간다, 못 간다? 못 간다는 얘기예요.
잘 믿는 것 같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 이 말입니다. 계시록 19장 8절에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제사장들은 어떤 삶을 살기를 힘쓰는 거예요? 거룩하고 옳은 삶을 살려고 힘쓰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살다가 이 자리에 오신 거죠? 참 잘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의지할 건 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님의 십자가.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주님의 보혈을 뿌리는 기도인 거예요. 제사장이 그 피를 제단에 붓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에다가 뿌려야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사하여진 것처럼 우리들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하고 계속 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 집에 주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주 앞에서 거룩한 가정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제단이 거룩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보혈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의 겉옷을 보게 되어지면 어깨에는 뭐가 있어요? 금테가 둘린 호마노가 달려져 있어요. 6절 보십시오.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겼으니, 두 개의 호마노가 어깨에 딱 있는 거예요. 얼마나 보기 좋아요? 또 에봇 위에는 뭐가 달려 있습니까? 흉패가 달려 있어서 12가지 보석이 달려 있습니다. 14절 볼까요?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러니까 여러분, 보석 있어서 좋다, 나도 저거 입고 싶다, 이게 아니고요. 왜 하나님이 제사장들에게 이것을 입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입을 때마다 나를 제사장으로 세우신 이유는 이것 때문이구나. 무엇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위하여 뭐 하라고? 기도하며 제사 드리라고. 그러니까 이들의 어깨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12지파가 있는 거예요. 이들의 가슴에 뭐가 있는 거예요? 12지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깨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구역원들이 있죠? 아니에요? 여러분 가슴에 누가 있어요? 구역 식구들이 다 있죠? 없나 봐. <laughs> 그저 나와 내 가족만. 목사의 어깨에는 뭐가 있겠어요? 우리 주세움교회 모든 성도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내 목사의 가슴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우리 주세움교회 성도들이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목사로 그리고 여러분들을 교구장으로 구역장으로 인도자로 세우신 이유가 뭐예요? 뭐 하라고요? 예, 그들을 어깨와 가슴에다가 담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일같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안 했어요?
저만 하는 거 아니죠. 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그거예요. 예, 내 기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내 어깨에 메어준 이 영혼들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이 가슴에 하나님이 담게 하신 그 영혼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겠습니다 하며 기도의 삶으로 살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12제자를 위해서 뭐 하셨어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들 중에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라. 그러니 여러분들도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뭐라고 기도해요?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한 사람도 실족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가 우리 다 같이 천국에 가게 해주십시오. 아멘. 예, 우리가 지금 찬양하는 것보다 더 큰 찬양은 어디서 드려질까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 순간 우리는 지금보다도 더 몇 배 놀라운 찬양을 드릴 거예요. 얼마나 감격이, 그렇죠? 드디어 왔구나. 할렐루야. 그때 서로를 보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클까요? 근데 거기서 안타깝게 제가 없어. 제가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그럴 줄 알았어. 그러지는 않겠죠? 아이, 왔어야 될 사람이 안 왔어. 그래서 존 낙스 목사님이 천국에 가면 세 가지로 놀란다. 첫째는 뭐냐면 올 줄 알았는데 안 왔다. 또 한 번은 또 하나 뭐예요? 안 올 줄 알았는데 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내가 와 있다. 그래서 세 번 놀란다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가 다 서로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다 라고 말씀해요. 제사장이 그래야 됐듯이 이제 신약시대의 제사장 된 우리에게도 주어진 삶의 목적이 뭐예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는 삶. 절대 멈추지 않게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안 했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 들은 이후에는 늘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주세움교회 성도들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됩니까? 제사장은 복장을 딱 입는 순간, 아, 나는 어떻게 살아야겠구나. 성결하게 살아야겠구나. 여러분, 제사장 옷에는 뭐가 달려 있다고요? 방울이 달렸대. 25절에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러니까 제사장 걸어갈 때마다 무슨 소리 나요? 방울 소리 나요. 어떻게 제가 가면 소리 나요? 할렐루야! 좋았어요. <laughs> 예, 방울 소리가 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울 소리가 들리면 누가 오는구나? 제사장이 오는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 방울이 달린 진짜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왜 방울이 달린 줄 아세요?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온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들어갑니다. 근데 그곳에 들어갈 때 대제사장은 허리에 뭘 매요?
줄을 매요. 끈을 매요. 밖에서 다른 제사장들이 뭐 하고 있어요? 줄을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스스로 뭐 해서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성결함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들어가면, 예, 계속 그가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동안 계속 무슨 소리가 나요? 방울 소리가 딸랑딸랑 나는데, 만약에 그가 스스로 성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상태로 그 지성소에 들어가면 뭐 해요? 죽어요. 죽으면 방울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방울 소리 안 들리면 아, 대제사장이 죽었구나 하고 밖에서 뭐 해요? 끄집어내요. 줄 땡겨서 끄집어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제사장이 방울 달린 이게 무슨 의미예요? 죽었냐? 살았냐? 이 의미예요. 아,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방울 달린 옷을 입고 대제사장이 지성소 들어갈 때는 얼마나 떨리는 마음이겠어요. 제발 이 방울 소리가 멈추지 않기를, 무사히 내가 나올 수 있기를, 그런 마음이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엄청 두려운 거예요. 내가 뭐 하지 않으면? 성결하지 않으면. 성결하지 않으면 수요일에 말씀 나눈 것처럼 내가 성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제사를 드린다고 예배를 드린다고 와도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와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성결해야 된다. 너희가 내 앞에서 두려움과 경외를 가지고 너희의 삶이 흠없이 점없이 부족함 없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해요. 그렇게 살아야 너희가 내 앞에서 살게 되어진다 라고 제사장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하시는 거죠. 30절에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 그러니까 방울도 중요하지만 아예 관을 쓰면서 거기에 뭐라고 새겨져 있어요? 여호와께 성결. 그러니 제사장의 삶은 첫째도 성결, 둘째도 성결, 셋째도 성결. 성결하지 않으면 죽는다. 이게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마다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나 성결해야 된다. 나 성결하지 않으면 죽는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내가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첫째도 성결하게, 둘째도 성결하게, 셋째도 성결하게. 자꾸 죄가 나를 유혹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나를 조롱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그것과 싸워서 이기는 자가 돼요. 아멘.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예, 끊임없이 성결을 위하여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지 않으면 결국엔 어떻게 된다고요? 오히려 내가 버림을 당한다. 그러니까 제사장처럼 제사장만큼 거룩한 사람이 어디 있냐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제사장이 죄지어서 죽었다. 이런 소리를 듣게 돼요. 그러지 않으려면 내 몸을 쳐서 뭐하자? 복종시키자.
나를 자꾸 성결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생각들과 감정들과 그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잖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러잖아요. 그때마다 예수, 예수의 보혈, 하나님의 뜻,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복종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문제가 뭐예요? 복종할 줄을 모른다는. 야고보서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가 자꾸 뭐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로 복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너는 너 자신을 뭐하게 해서? 복종시켜서 너로 복종하지 못하게 하는 마귀하고 대적해라. 그러면 마귀가 뭐 한다고요? 에게 안 되겠네 하고 너희를 피하리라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 싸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늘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제사장인 성도들은 늘 영혼들을 품고 기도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늘 돌아보아 성결하기를 힘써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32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모든 역사를 뭐 했다고요? 마쳤다. 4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쳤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어요. 아멘. 예, 맡겨주신 일들이 있고 직분들이 있고 사명이 있는데 그것을 마쳐야 돼요? 안 마쳐야 돼요? 예, 마칠 때까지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지금 맡았는지, 하나님 나에게 어떠한 역사를 맡겼는지 모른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기도할 건 뭐예요? 하나님, 내가 마쳐야 될 역사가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이 무엇입니까? 내가 끝까지 감당하고 마쳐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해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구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사명이 우리에게 오면 그 사명을 뭐하기까지? 다 마치기까지. 끝날 때까지 우리가 수고하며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래야 되냐면 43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이 다 끝나니까 뭐가 임해요? 축복이 임하죠. 하나님의 복이 언제 임해요? 다 마치기 전에 주시면 참 좋은데 하나님 뭘 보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인내와 우리의 수고를 뭐 해보시는 거예요? 지켜보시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하나. 그것을 잘 끝까지 감당해서 인내해서 감당해내면 하나님 뭘 주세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어떤 삶이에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인내하면서 달려가는 삶이에요.
결국엔 이 땅의 삶을 우리가 마치게 되고 나면 하나님은 이전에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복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은 언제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역사를 마쳤을 때에 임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의무를 우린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첫째는 백성들을 위해서 늘 제사를 드릴 것. 둘째는 스스로 성결할 것. 세 번째는 백성들을 축복할 것. 그래서 일을 마친 백성들을 향하여 뭐 했다고요? 축복했던 거죠. 민수기 6장 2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이 제사장은 항상 백성을 향해서 뭐예요? 축복하는 거죠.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기억했죠? 자, 옆 사람한테 얘기해 주시죠. 시작. 아, 힘들다. <laughs> 예, 네 가지잖아요. 네 가지. 첫째는 뭐예요? 복을 주십시오. 두 번째 뭐예요? 지켜주십시오. 세 번째는 뭐예요? 은혜 주십시오. 네 번째 뭐예요? 평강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늘 옆 사람이 뭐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복 받으십시오. 하나님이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입에 늘 달고 다니는 게 복과 은혜를 충만하게 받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제사장의 축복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 히스기야 시대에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사장들을 보니까 제사장들이 성결하지가 않아. 성결하지 않으니까 제사를 드려요, 못 드려요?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사장들이 성결하지 않아서 한 달 미뤘어요. 유월절 제사를 이대로는 못 드리겠다. 이대로 드렸다가 제사장 너희들 다 뭐 하겠다? 죽겠다. 한 달 동안 뭐 할 시간을 줘요? 제사장들에게 스스로 성결하게 살 시간을 줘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스스로 성결하게 한 뒤에 한 달 뒤에서야 비로소 유월절 제사를 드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게 유월절 제사를 드렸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역대하 30장 27절에 그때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야, 여러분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성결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러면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오늘 하나님의 그 거룩한 처소에 여러분의 기도가 이르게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거룩한 처소에 기도가 이르니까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유월절 제사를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뭐 받았어요? 복을 받았어요. 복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가지고 역대하 31장 6절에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여러분 얼마나 많이 가져왔는데 여러 더미, 예, 더미를 이뤘다. 막 더미로 막 산처럼 쌓아놨다 이 말이에요. 여기저기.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그렇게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뭘 받았기 때문에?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받은 복이 너무 커가지고 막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렸더니 그게 뭐가 됐다? 여러 더미가 되었다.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세움교회가 이 복을 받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더미가 쌓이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서로 축복해야 되는 거예요. 복을 빌어야 되는 거예요. 수요일에 전한 말씀처럼 누가복음 10장 6절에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원수를 축복할 이유가 분명해요. 그렇죠? 예, 원수들은 그 평안이 거기 머물기가 쉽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여러분이 축복한 건 다 누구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예, 옆에 성도들 축복하면 거의 그대로 가지만 <laughs> 우리는 다 받을 만하니까. 근데 원수를 향하여 축복하면 그게 나에게 올 가능성이 높다. <laughs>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은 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 기도가 응답이 받으려면 항상 스스로 뭐 해야 되는구나? 성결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제사장의 또 중요한 일은 그 일을 마친 백성들을 향하여 뭐 하는 거예요? 축복하는 거구나. 축복하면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복과 은혜와 평강과 지켜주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